제칠십이 차 펼 중학부 서울 독서토론 광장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논제는 한국 학생들은 성적이 아니라 적성 개발과 진로 탐색을, 진로 탐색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입니다.
발언 순서가
입론 찬, 찬성이 먼저나요? 반대가 먼저나요?
찬성이요.
아, 음. 자, 그럼 찬성팀 일 토론자 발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찬성, 찬성측 일 토론자 조필리입니다. 어, 이번 논제는 한국 학생들은 <clears throat> 공부보다 적성 개발과 진로 탐색에 더 우선순위를 두어야 된다는데요. 어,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하자면 적성 개발은 그 <clears throat> 자신의 능력 같은 것을 어, 능력이나 그런 것들을 일깨우는 것이고, 또 진로 탐색은 자신이 나중에 후회할 일을 어떤 진로를 가지게 될지 음, 찾아보는 그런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희의 논점 세 가지는 크게 어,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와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정말 자신에게 맞는 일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어, 좀 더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다입니다. 어, 논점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음, 동기부여가 될 수, 될 수 있다는요. 어, 한국 학생들의 대부분은 그 자신이 정확한 꿈, 자신의 정확한 꿈을 어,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공부만 생각 없이 하고 있는데, 어, <clears throat> 그 직업, 직업 종사자가 와서 강연을 한 것을 들은 학생들의 경우에는 그, 그런 것을 듣지 않은 학생들보다 그 진로 개발 지수가 어, 사로 삼 점 육인 안 들은 학생들보다 영 점 사 정도 높았고요. 어, 그리고 또한 직업 체험 등으로 <clears throat> 지역, 직업 체험 활동 등을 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어, 삼 점 칠로 안 들은 학생들의 삼 점 사보다 높았습니다. 어, 그리고 논점 두 번, 아, 논점 두 번째로는 음, <clears throat> 정말 자신에게 맞는 일을 찾을 수 있다는데요. 어, 이렇게 적성, <clears throat> 아, 진로 탐색은 어, 정말 말 그대로 자신에게 자신이 나중에 해야 될 일을 찾게 되는 것인데, 어, 이런 것을 하면 뭐 흥미도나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것을 잘하는지도 그 결과를 추론해서 어떤 직업이 그 사람이 맞는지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갖는 게 좋을 것인지 어, 알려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후에 직업을 갖는 데 도움을 줄 것이고, 어, 세 번째 논점으로 정말 행복하게 일할 수 있다는, 어, 그냥 공부만 해서 공무원 같은 직업을 가지면 그 <clears throat> 행, 어, 음, <clears throat> 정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보다는 어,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clears throat> 일을 하는 것은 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어, 아무 직업이나 갖게 되는 것보다 비교적 행복하고 좀 더 자신이 잘하는 일이기 때문에 업무 효율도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조금 이따 속기 확인할 테니까 잘 써주세요.
반대측,
칠 줄 하면 될 것 같아. 확인해서 열심히 써. 속기 확인해서.
반대측 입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대측 일조론자 주민재입니다. 저는 이번 논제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논점으로 반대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 교육 정책상 우선시하기 어렵다. 둘째는 학력이 낮아질 수 있다. 세 번째는 객관적인 평가를 하기 어렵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나라 정책상 우선시, 아, 교육 정책상 우선시하기 어렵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현재 진로 체험, 아, 진로 학습, 어, 진로 활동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은 이제 학생들의 진로를 약간 이런 직업이 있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활동인데 그 실제 직업에 대한 그런 제대로 된 면목은 보여주지 않고 그 직업에 대해서 체험만 하는 활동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러한 정책으로는 어, 진로 탐색 활동을 어, 진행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 그리고 현재 어, 진로 탐색이나 그런 적성 탐, 탐색 활동 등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학부모들은 학생들의 성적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을 불안해하기 때문에 반대를 하기도 하고 또 공부를 잘하는 학생의 경우 자신들이 그렇게 하게 되면 주관적인 평가를 받기 때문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과 똑같이 평가를 받는다고 하여 어, 차별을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 이제 두 번째 학력이 낮아질 수 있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유학기제 예시를 들어보면은 경기도 어, 자유학기제 그 실행한 후 한 결과를 보면 그 육 학년 때 자유학기제를 실행하지 않는 학, 중학교로 간 학생의 경우 학업 성취도가 삼십일 점 오른 반면 어, 하, 그 자유학기제를 시행한 학교로 간 육 학년 학생은 학업 성취도가 십팔 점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자유, 현재 자유학기제처럼 객, 성적으로 객관적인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닌 뭐 주관적인 평가라는 진로 탐색이나 적성교육 같은 경우에도 이처럼 학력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학생들의 인식이 어, 몇몇 학생들에는 인식이 부족하다 생각하는데 어, 비교과 과목이라 하면은 흔히 이제 주요 과목인 국어, 영어, 수학보다는 조금 노력을 안 해도 되고 또한 그게 성적으로 정확히 들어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노는 거다, 조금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노력을 하지 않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 어, 성적이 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없다인데요. 어, 먼저 객관적인 성, 현재 성적으로 객관적인 평가를 해서 그 학생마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그것으로 어, 음, 학생들을 기준을 나눌 수 있고 또 공, 또 그렇게 해서 그 분별력 있게 학생들의.